환경 그린피스라고 환경운동가들 그 빙하가 녹는 거 이런 것도 녹아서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어, 사실은 이 지구가 태양을 통해서 식을 수도 있고 어, 더워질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너무 이제 환경 파괴로 뭐 다이너마이트를 그 확 터뜨려 가지고 그거를 영상화해 가지고 두려움을 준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성경으로 돌아오면 돼요. 종말론이라 해가지고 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이런 교단이 있어서 그 사람 결국은 안 왔죠. 그러면 재산을 다 내일 예, 예수님이 재림하시는데 돈이 뭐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 이단 재단에 돈을 다 맡기고 이, 이런 이제 그 악한 짓을 하죠, 그 교주들이. 그래서 우리가 이 무엇인따나 그 동성애라든가 이런 것을 부르짖을 때 성경을 봐야 돼요. 성경에 있나 없나. 동성애는 아주 성경에서 안 된다고 몇 군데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지구가 종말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이 공중, 어, 공중에 오셔서 우리를 믿는 자들을 휴거 들림을 받게 하기 종말 아니에요. 그 종말론은 뭐 환경, 물론 환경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지구를 잘 관리를 해야죠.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너무 그 종말론에 대해서 환경하는 사람들 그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어떤 조건에서 따라 찬양하고 전도하고 일하고 행복하게 살면 돼요. 그냥 그 종말이라는 걸 하나님만이 아시잖아요. 네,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름 받아놨으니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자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